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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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전에 녹음 한번 할 때
네.
빗소리가 막 녹음에 담겨 있어갖고 너무 좋았어요.
네.
호인 선생님이 빗소리 좋아하시잖아요.
예,
네, 빗소리 좋아요.
네. 그래서 오늘도 이제 빗소리를 일부러 창문을 안 닫았죠?
네, 네.
네.
예,
근데 사실은 적당히 와야 돼.
음, 네.
그렇죠? 농사 짓는 분들, 또 서민분들은
네.
네,
자연재해로 아주 고통을 받으시니까 오늘 이제 빈님한테 적당히 좀 내려주세요 라고 하고 시작을 했거든요, 저는.
네.
예,
자, 개인적인 얘기인데 일본님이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여러분들이 그랬죠? 일본님을 처음 뵀을 때 눈매가 굉장히 매섭다.
네.
관상에서.
네. 네.
또 어떤 분은 이제 그 상철님은 또 그러셨거든. 눈에 고집이 담겨 있다.
네.
뭐 이렇게, 그쵸?
네.
오, 참 잘들 보셨어. 왜? 엊그저께 낚시를 이제 갔어요. 일본님 그 행각.
네.
자연에. 우리는 행각 가면 80%가 자연이고 20%가 낚시니까.
네. 네.
예,
낚시 행각은 요번에 소류지를 조그만 데 갔거든요.
네.
청규님이 알려주셔가지고.
네.
예,
가갖고서 이제 또, 일본님은 생초보니까 제가 또 뭐 코치를 엄청 했지. 저는 오래오래 해봤으니까. 그래서 뭐, 낚싯대는 던질 때는 스냅을 이용하세요부터 시작해갖고 떡밥을 갖다가 이렇게 뭉쳐서 이렇게 하셔야지 하고 던졌을 때 너무 높잖아요. 막 가진 참견을 주접을 떨었어요, 제가. 근데 왜 주접이라 그러냐? 아, 그런데 입질이 딱 와가지고 착 했더니 잡았어요, 제가.
네.
낮에 안 나오거든요, 잘.
예, 예,
땡볕에. 근데 피레미 한 10cm짜리 샀거든요, 10cm.
네.
피레미. 하하하 이러면서 잘난 척 한번 하고 딱 놔줬어요. 피레미는 또 성질이 급해서 일찍 죽거든. 얼른 놔줬지. 아, 그러면서 이제 좀 갈까? 어? 갔으면 좋겠는데, 일본님은 그 매서운 눈으로 찌를 보고 계시더라고. 저는 근데 예전에 일본님 그 가끔 낚시 같이 제가 같이 모시고 갔을 때 그걸 봤거든요. 그 집착력 이런 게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제가 이 공부도 잘하실 거라고 그랬거든. 자, 좀 이따가 휘청 하더니 뭘 땡기시더라. 낚싯대가 막 부러질려고 봤더니 잉어가 40cm짜리가 걸린 거예요. 그 낮에, 대낮에.
네.
와. 그래서 제가 1번님의 이 얘기 왜 하냐면 1번님의 그런 집착, 꼼꼼함, 눈매, 고집 이런 부분을 학문으로 쓰면은 아주 대박이에요. 근데 학문으로 쓰시려고 지금 노력을 하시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예.
와, 그래가지고 1번님이 또 기도 강하시더라고. 하나도 안 잡힐 때 저 피렘이 잡기 전에 저수지에 대고서 합장을 하고서 물고기 얼굴 좀 보여주세요 하니까 피레미가 올라오고 얼굴 봤더니 좀 있다가 5분 있다가 요번에는 잉어나 붕어 얼굴 좀 보여주세요. 또 잉어 얼굴 또. 와, 그래서 그런 재능을 코스를 잘 할 수 있게 우리도 같이 돕자고요.
네, 네,
예.
그렇죠?
네,
1번님한테 박수 한번 쳐드리고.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것도 1번님한테 제가 토킹을 할 거예요. 뭐냐?
예.
지금 일보 서원에
네,
예.
그 비가 많이 오면은 토사가 흐르니까
예.
대문에서 서원까지 돌을 깔고 있죠?
예. 예.
네,
예.
그렇죠?
예.
돌을 깔으니까 물이 범람을 안 하니까 들어올 수가 있잖아요.
예.
그렇죠?
네,
예.
그래서 1번님하고 아주 제가 무지하게 고생을 하면서 깔고 있는데 즐겁죠?
예.
예. 자, 그런데 말이죠. 1번님, 그 돌을 깔을 때
예. 예.
대문에서 이렇게 봤을 때는 왼편이 연못 쪽이죠.
예.
오른편이 물 빠지는 쪽이고.
예.
자, 왼편에 흙이 있잖아요. 흙.
예. 예.
거기를 우리가 파가지고 돌 하잖아요. 왼편의 흙은 어떤 질의 흙으로 보이세요?
그, 무토인데 좀 물에 많이 젖은 느낌이라고 생각됩니다.
호인 선생님은 행각을 자주 가서 아시잖아.
네,
우리 왜 비 올 때도 간 적 있죠?
네, 네, 네,
산에를. 비 올 때 산에 가면 산이 무토잖아.
네,
밟았을 때 느낌 아시죠?
네,
아, 그게 무토에 비가 맞은 거야. 자, 우리 사주 보면은 그럼 보자고요.
예,
네,
예, 예,
무토에 물이 묻어준 거, 물이 절복할 때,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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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러면 요번에는 그 돌 징검다리 오른편 쪽은 어땠어요?
예, 예, 예.
흙이?
그 뻘같이 그런 그 진토같이 느껴졌습니다.
네. 우리 고무신 신고 다니잖아.
예, 예,
일본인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고무신이 완전히 그 우리 어려서 진탕에 빠진 것처럼 되죠?
예,
그리고 우리 끝나가지고 고무신 다 씻그잖아 이렇게.
예, 예, 예,
아, 그게 바로 진토야.
예,
진토인데 살짝 물이 더 먹은 진토.
예, 예,
이해되시죠? 오, 그래서 흙공부를 했어요. 자,
네.
예, 예,
마지막으로 돌을 깔았잖아, 돌.
예, 예,
그 돌의 질 상태를 한번 저한테 얘기해 보실까?
예. 돌이 좀 물을 많이 먹어가지고요.
네.
뭐 그렇게 단단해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그럼 선생님, 여러분들 우리 박수 쳐줍니다. 자, 보세요. 모름지기 돌이라는 건 오행으로 뭐죠?
쐐기입니다.
쇠기운이죠?
쇠기운입니다.
네, 네.
예,
그러면은 쇠기운이 우리가 그 쇠라는 거는 담금질을 할 때
네.
예, 예,
네.
열에다가 천몇백 도 열에다가 막 희뻘게 달궈서 냉각수에다가 넣어서
냉각수.
예,
때려서 또 때려서 넣고 때려서 넣고 하죠?
네.
예,
그러면 쇠가 무쇠가 되는 거야.
예,
네? 그렇죠?
네.
예,
그런데 우리가 돌을 놓는 지금 돌은 계속 비가 오니까 젖어. 그러니까 약간씩 부스러지더라고. 약간씩.
예,
왜? 강렬한 볕을 받았을 때 엄청나게 그 돌이 강해지는 거군요. 그러니까 우리 사주에서도 쇠가 있으면은 물을 껴얹어주고 햇빛이 쬐줘야지 쇠가 단단해진다는 거예요.
예,
네.
잊지 마세요.
예, 아, 예, 예,
그럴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강력한 우리가 그 설악산이라든가 북한산이라든가 이런 골산, 관악산이라든가 이런 데 가면은 바위가 엄청나게 단단하면서 손을 대면은 막 뜨끈뜨끈해.
예, 예,
그게 바위가 굉장히 강해진 상태거든요.
예,
물에 먹었다가 볕에 쬐었다가 막 하면서
네.
예, 예,
담금질이 돼서 그럴 때 그 바위에서 지자기가 나오는 거예요.
예, 아,
지자기가.
예,
강한 기운이 지자기. 우리가 자석료도 막 팔고 그랬잖아.
예, 예,
네.
자석 팔찌도 차고 지자기가 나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양허증 분들, 음기가 숭하고 양허증 분들, 양기가 부족한 분들은 그런 지자기를 받으면 상당히 좋겠죠.
아, 예, 예, 예,
네.
여러분들 중에서 누가 지자기를 받으면 좋겠어요?
저요.
일본님.
예,
1번님이야. 음기가 강하기 때문에 사주에도
네.
예, 예,
그렇고. 그렇죠?
네.
예,
그래서 1번님도 그런 게 보약이니까 저랑 행각 가면은요, 그런 바위가 있고 그런 게 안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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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눕기도 하시고. 이해하셨죠? 그래서 우리 그 일상생활에서 공부할 수 있는 건 오늘 피력을 드린 거예요.
네. 네.
예, 예,
아셨죠? 자, 수업 시작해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